그러니까 아난이 이제 제일 먼저 저는 이와 같이 들었습니다 하고, 이게 이제 나는 이와 같이 들었습니다가 불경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모였던 오백 명들도 어떻게 해요? 이걸 확인해 주는 거예요. 그들 암송하는데 나는 이와 같이 들었습니다 하니까 다른 사람들도 나도 이와 같이 들었습니다. <laughs> 그 내가 이와 같이 들었다는 거, 바로 지금 내가 서술하는, 제가 말하고 있는 바 이대로 내가 깨달아 알아들었다, 그리고 그렇게 믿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흔히 불교를 처음 공부하는 사람들이 이제 다른 종교하고 자꾸 비교해서 얘기하면서 뭐 어떤 종교에는 믿습니까? 믿습니다 하고 믿음을 강조하는데, 우리는 믿음보다는 와서 보라, 직접 깨달으면 된다. 그래서 믿음은 깨닫고 나면은 믿고 안 믿고 할 게 없다, 이런 식으로 흔히 설명을 많이 해요. 자, 그런데 그거는 깨닫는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얘기하면 되지만, 깨닫지 못한 사람들, 와서 봐도 모르는 사람 어떻게 해? 자, 와서 보라 해가지고 왔어요. 야, 법문 들어봐. 들어봐도 모르겠어. 그럼 봐, 뭘 봐? 우리가 지금 볼 수 있는 거는 경전밖에 못 보잖아. 경전을 봐도 모르겠어. 그 다음에 와서 봐라 하는 걸 뭘 보라, 뭘 보라는 얘기일까요? 법문을 들어보라는 얘기일까? 뭐 경전을 보라는 얘기일까요? 그 와서 보라는 얘기는 그걸 보라는 얘기가 아니겠죠. 그 어쨌든 와서 보고 알면 된다. 어. 믿지 말고 먼저 와서 확인하라. 이제 근데 이거를 이제 그런 식으로 흔히 설명을 하는데, 그래도 바로 진심을 아는 사람한테는 그런 말도 필요 없어요. 음, 와서 보라는 말도 필요가 없지, 진심을 알면. 그런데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든 이렇게 얘기를 하든 도대체 진심이 뭔지, 대도가 뭔지, 깨달음이 뭔지 모르는 사람들은 일단 뭐가 있어야 돼요? 그 와서 보라고 하면 와서 가보면 안다라는 믿음이 있어야 갈 거 아니에요. 깨닫는다는 믿음이 있어야 와서 보라 할 때 가서 볼 거 아니에요. 자, 거기에 전제가 되는 건 뭐예요? 자, 불교는 믿음의 종교가 아니고 지혜의 종교다, 깨달음의 종교다 이러면서 직접 본인이 확인하라. 음, 확인을 어떻게 할 건데? 확인을 하라는 그 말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되죠. 확인하면은 나도 깨달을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어야 되잖아. 그게 없으면 와서 보는 것도 가서 보는 것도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되는 게, 일단 깨닫지 못한 사람은 뭐예요? 대도나 진심을, 참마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참마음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럼 뭘 믿어요? 진리가 있다. 나도 깨달을 수 있다. 일단 이걸 믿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또 와서 보라고 했는데 그 부처님이 그렇게 얘기하셨다 했는데 부처님을 믿지 못하면 어떻게 돼? 그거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일단 부처가 깨달은 사람이고 진짜 깨달았다는 걸 믿지 않으면 와서 보라는 말을 해도 그건 안 돼요.
가보면은 나도 깨달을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어요. 가서 믿죠. 가서 보죠. 자, 그래서 가장 원초적으로 믿음이 도의 근원이다. 그리고 모든 공덕도 이게 단순한 복, 기복신앙에서 말하는 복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깨달음으로 인하여 생기는 일체의 모든 그 선행, 선행의 결과, 이게 공덕이에요. 그래서 믿음이 바로 그런 도의 근원이고 공덕의 어머니가 된다. 그래서 모든 선근을 길러낸다. 착한 그 뿌리가, 모든 선행의 뿌리가 이 믿음에서부터 시작된다. 그리고 유식에서는 했는데 이 성유식론에 나오는 말이에요. 믿음은 흐린 물을 맑히는 구슬인데 이게 한자 말로 청탁 그 수라는 말인데 여기에서 수청주라 그래요. 수청, 구슬주자, 수청주. 그러니까 흐린 물을 맑게 하는 구슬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수청주는 물을 맑게 하는 구슬. 그래서 이제 비유로 이렇게 얘기한 거죠. 흐린 물을 맑히는 구슬과 같은 것이 바로 믿음이다. 그래서 여기에서 온갖 선이 발생하는데 믿음이 길잡이가 된다라는 얘기는, 믿음이 길잡이란 말은 목표예요. 모든 공부에는 세상의 일에도 길을 떠나고, 길을 떠나고자 하는데 여러분이 목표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어디로 갈지를 몰라요. 그래서 믿음을 가진다라는 것은 목표를 설정하는 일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야, 불교는 깨달음의 종교고 지혜의 종교이기 때문에 믿는 게 중요하지 않아. 아, 그 이런 말은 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지혜의 종교이고 깨달음의 종교이기 때문에 나도 그러한 지혜를 깨달을 수 있다라는 믿음이 전제되지 않고는 그 말은 헛소리가 돼버려요. 그래서 나도 깨달을 수 있다라는 그 굳건한 믿음이 없으면은요, 깨달을 수 없어요. 내가 깨닫기, 깨닫기 전에 중생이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은 그러한 내용이 목표로 설정이 돼야만 그 깨달음을 성취할 수 있는 첫 초석이 되는, 기초가 되는 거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함경에 이런 얘기했고 유식에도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모든 불경의 첫머리야 이와 같이 내가 들었다 한 것도 믿음을 내게 하기 위한 것이다. 그 여시아문이라는 말을 이제 모든 경전에서 볼 수가 있는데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이게 뭐예요? 저 이제 경전 결집 과정에 우리 그때 기초교리 할 때도 이런 거 다 했잖아요. 부처님이 이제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최초의 경전 결집이 이제 장례식 끝나고 나서 마하가섭이 주도가 되고, 부처님 당시에 깨달았다고 아라한과를 성취한 오백 명의 아라한을 모아가지고 부처님이 가르친 것을 시간이 더 지나기 전에, 잊어먹기 전에 우리가 한 번 더 확인을 해서 암송을 해가지고 전하자. 그때는 이제 그시 이제 그 인쇄하고 이런 기록할 수 있는 게 없었으니까. 그래서 암송, 암송을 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렇게 요약을 하려고 잘 이제 암송을 해서 전하려고 했는데, 그때 아난이 어떻게 됐어요? 아난이 사촌 동생이었고 부처님의, 그리고 시자였잖아요. 그 부처, 평생 동안 부처님 살아계신 동안 옆에 붙어가지고 계속 모시고 다니면서 부처님의 법문을 제일 많이 듣고 또 기억력이 제일 좋아가지고 아난이 최고 많이 기억하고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하길래 하려면 암송을 해서 부처님의 법문을 전하려면 누가 제일 필요한 사람이에요? 아난이 제일 필요한 사람이잖아. 법문을 제일 많이 들었고 기억력이 제일 좋은 사람이니까. 그래서 이제 아난도 당연히 이제 경전을 결집하는데 자기가 끼려고 가니까 가섭이, 야, 네가 왜 여기를 와? 너는 여기 끼일 자격이 안 된다. 너는 아라한과를 얻지 못했지 않느냐? 너 깨닫지도 못한 인간이 왜 여기 깨달은 아라한들이 와가지고 어, 결집하는데 오느냐? 이러니까 어이구, 아난의 입장에서는 엄청 서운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화도 날 것 같아. 아니, 내가 부처님 말씀을 제일 많이 듣고 제일 많이 기억하는데 나를 빼고 무슨 암송을 해서 전한다 그러냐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가섭한테 따지는 거잖아. 아니, 제가 들은 거 말고 우리 사형께서는 뭐 다른 거를 부처님한테 전해받은 게 있습니까? 이렇게 물은 거야. <laughs> 따로 따로 부처님이 전해준 게 있느냐? 이러니까 이제 가섭이 아난아 하고 불러요. 예 하니까 저 밖에 있는, 문 밖에 있는 철간대를 꺾어라. 이 철간대가 이제 큰 절에 가면은 그 깃발을 세우는 당간지주라 그러죠, 그죠? 거기 있는데 그걸 꺾으라 하고 그런 거예요. 그, 그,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 하고 뭔 말인지 몰라. 그러고 그거 철간대를 꺾으라는 뜻을 알, 알지 못하거든. 여기 들어오지 마. 그래서 아난이 집으로 도, 돌아가가지고 삼 일 밤낮을 잠이 안 와요. 내가 부처님 법문을 제일 많이 듣고 제일 많이 기억하는데 도대체가 나, 나는 끼워주지도 않고 자기들끼리 뭔 경전을 결집한단 말인가 하고 고민을 하는데 도대체 철간대를 꺾으라는 말이 무슨 말인가 하다가 드디어 그 뜻을 알아요. 알고 이제 가섭한테 찾아가니 드디어 철간대의 뜻을 알았습니다 하니까 이제 그때서야 가섭이 아난이여 드디어 아라한과를 성취했구나, 이리 오너라 하고 이제 아난에게 부처님의 들은 바를 얘기를 하라 그러잖아. 그러니까 아난이 이제 제일 먼저 저는 이와 같이 들었습니다 하고, 이게 이제 나는 이와 같이 들었습니다가 불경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모였던 오백 명들도 어떻게 해요? 이걸 확인해 주는 거예요. 그들 암송하는데 나는 이와 같이 들었습니다 하니까 다른 사람들도 나도 이와 같이 들었습니다 <laughs> 한 거예요. 그 내가 이와 같이 들었다는 것, 바로 지금 내가 서술하는, 제가 말하고 있는 바 이대로 내가 깨달아 알아들었다. 그리고 그렇게 믿는다라는 것을 표명하는 거예요. 이게 믿음을 내게 한 거다라는 얘기죠. 여기에 대한 해설은 우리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바로 대지도론은 용수대사의 저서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죠. 불법의 큰 바다에는 믿음으로 능히 들어가고 지혜로 능히 건너가니 이와 같이라고 하면 곧 믿음이라. 믿음이 없는 이는 불법에 들어가지 못한다. 믿지 않는 이는 이 일을 이와 같지 않다 하나니 이는 믿지 않는 모습이거니와 믿는 이는 이 일이 이와 같다 한다. 자, 그래서 이게 대승불교의 아버지 제이의 부처라고 하는 용수보살도 믿음이 없는 이는 불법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분명히 밝히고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불교는 믿음의 종교가 아니다 이런 말도 하지 마세요. 불교는 뭐예요? 믿음이 없으면 못 깨닫습니다. 믿음이 없으면은 지혜를 알 수도 없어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지혜의 종교고 깨달음의 종교이기 때문에 불교는 믿음을 강요하지 않는다. 그렇지 않아요. 물론 억지 강요는 하지 않습니다. 어, 그렇지만 어, 이와 같이 또 어, 그 다음에 모든 그 공덕의 어머니가 되는 어, 만법의 근원이 되는 믿음이 어떤 건가는 알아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와 같이 들었다라는 것도 바로 믿음에 근거하지 않고는 그 말을 할 수가 없다 말, 이 얘기를 하고, 믿음이 없는 이는 불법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용수보살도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 이제 하시고, 자, 그렇다면 이제 질문이 나와요. 그렇다면 이제 지, 제자가 묻죠. 조사문, 조문의 믿음과 교문의 믿음이 어떻게 다릅니까? 그러면 이제 교종하고 선종이에요. 여기서 조문은 조사문이라고 해도 되고 선문, 선종이라고 해도 됩니다. 근데 그러면 조문과 교문의 믿음, 교문은 이제 교종 혹은 이제 경전에 나오는 믿음의 내용하고 조사문, 선종의 선사들이 말하는, 조사들이 말하는 믿음이 어떻게 다르냐 이렇게 물은 거예요. 자, 그래서 답변이 이제 교종의 교문에서 말하는 답, 믿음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합니다. 여러 가지가 같지 않다. 교문에서는 사람과 하늘의 무리들로 하여금, 인천의 무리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사람과 하늘이라고 얘기한 거는 어, 불교의 그 세계관에서는 여섯 가지 세계, 육도 윤회한다라고 할 때 지옥에서부터 이제 축생, 아기 축생, 그 다음에 인간, 수라, 아수라, 그 다음에 하늘. 하늘도 중생세계에 불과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인천이라는 말은 그 말이에요. 하늘과 사람의 중생들로 하여금 이 말입니다. 인과를 믿게 한다.
그러고 나서 그럼 어떤 인간을 믿게 하느냐 하면 복락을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십선이 묘한 인이 되고 인간과 천상에 태어나는 것이 즐거운 과가 된다. 자, 인과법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주 중요한, 이 내용이 진짜 중요해요. 우리가 선종하고 교종을 나눌 때 흔히 그리고 소승과 대승을 나누고 초기불교와 어, 지금 이제 대승불교나 이 선종의 간화선, 위파사나와 또 간화선을 얘기하기도 하고, 지금 남방불교하고 북방의 우리 지금 한국 쪽에 중, 한중일 이쪽의 불교, 베트남을 포함한 불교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여기를 분명하게, 특히 선종과 교종의 차이를 요 구절에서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어요. 자, 그래서 복, 여기 전부 다 이제 교종의 내용인데, 복락을 좋아하는 사람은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은 기복신앙 수준에서 조금 더 기복신앙이나 아니면 기복신앙은 조금 탈피를 했지만 어, 진정한 인생에서 행복하고 즐겁게 살려는 사람들, 참된 즐거움이 뭔가, 요, 요런 수준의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십선이 묘한 인이 되고, 십선이 뭐예요? 십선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불자들이 그 수계식을 할 때 오계를 받는다 그러잖아요. 오계. 그게 뭐예요? 불살생, 불투도, 불사음, 불망어, 또 뭐지? 하나가? 불사음. 요거 다섯 가지 하여튼 그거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불망어 가운데 망어, 기어, 양설, 악구 이런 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두말하고 이간질하고 나쁜 말하고 욕하고 하는 요게 또 추가가 되고, 그 다음에 세 개가 더 추가가 되면 탐진치가 추가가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 게 십선이에요. 어, 열 가지. 그러면은 결국 착한 일을 하고 이제 탐진치에 빠지지 않고 그 계율을, 윤리 도덕을 어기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그것을, 그것이 인이 돼가지고 원인이 되어가지고 좋은 가보를 받는데, 그 가보가 뭐예요? 내 생에 인간으로 다시 태어나거나 천상에 태어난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요 십선을 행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잘못하면 지옥으로 떨어지고 짐승으로 된다라는 그 얘기입니다. 이 그거를 믿는 수준을 이제 복락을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그래요. 그런 수준은 요게 인과가 되고, 그 다음에 비고 고요함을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생멸의 인연이 바른 인이 되고 사성제인 고집멸도가 성인이, 성인의 가가 된다고 한다. 요거는 뭐냐 하면 바로 비고 고요함을 좋아한다라는 뜻이 뭐냐 하면은요, 그 유락 공적자예요. 공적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공적을 좋아하는 사람은 바로 여기는 이제 소승을 얘기를 해요. 소승에서 말하는 성문연각. 성문연각은 출가자들인데 마음을 비우고 번뇌망상을 비우고 조용한 데에 찾아가서 어, 번뇌망상을 끊고 뭘 해요? 번뇌망상을 끊어서 이제 생사가 없는 열반을 알아서 아라한가를 얻는 것이 이제 고집멸도가 사성제를 알아가지고 사성제를 닦아서 아라한가를 얻어서 성인이 되는 것, 그게 목표예요. 그래서 이제 비고 고요한 곳에서 생멸의 인연이 바른 인이 된다는 말, 생사가 본래 없다라는 것을 연기법이나 이런 걸 깨달아 가지고 그 다음에 사성제의 팔정도를 수행을 해서 아라한가를 얻는 것이 이제 성문연각의 목표인데, 그 결과를 인과로 그렇게 얻는다라는 거예요. 그런 이제 근데 생멸의 바른 인이 연기법의 이치를 바로 알아가지고 이렇게 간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또 불가를 즐기는 사람은 대승보살을 얘기해요. 성불이 목표예요. 그러니까 이제 성불이 목표이고 이제 열반, 보리와 열반을 목표로 삼는 대승보살들은 삼겁과 육바라밀이 큰 인이 되어 보리와 열반이 바른 결과가 된다고 믿게 한다라는 말은 이제 교종에서 이렇게 가르친다 이 말이에요. 이거는 기초교리할 때도 이거 다 배웠을 거예요. 그러니까 초기 불교에서는 고집멸도 사성제를 수행을 하게 하고, 그 다음에 대승에서 와서는 육바라밀을 수행하게 한다 하는데, 삼겁이라는 말은 뭔 말이냐 하면은요, 이제 아승지겁이라고, 삼아승지겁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냥 아주 오랜 세월이라고 이렇게 이해해도 돼요. 아주 오랜 세월은 삼아승지겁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그 아주 긴 세월 동안 헤아릴 수 없는 만큼 긴 세월 동안 이 말이에요. 그래서 닦고 또 닦고 뭘 해야 돼? 끊임없이 육바라밀을 행해야 돼. 육바라밀은 보시, 지계, 인욕, 선정지혜 뭐 이런 식으로 어, 그 여섯 가지 어, 이제 육바라밀을 계속해서 닦아서 보리와 열반을 성취해서 불, 성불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어, 교종의 가르침인데, 이거는 공통적으로 뭐냐 하면은 인과법이에요. 인과법이라는 말은 뭐냐 하면은 원인이 있어서 어떠한 결과를 얻는다라는 가르침이 바로 인과법의 가르침인데, 이거는 이제 교종의 경전의 가르침은 기본적으로 인과법에 근거하고 있다라는 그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자, 그러면은 이 내용이 맞, 이제 교종에서 얘기하는 가르침은 여러분들이 이제 교리 공부를 할 때 이 내용을 다 배워서 알아요. 그 연기법을 알고 사성제를 알고 삼법인 알고 그다음 육바라밀을 실천하면 이제 초기 불교든 대승불교든 보리와 열반을 성취해서 성불할 수 있다. 그런데 이것이 끊임없이 어떻게 돼요? 삼아승지겁이란 말에서 벌써 진리잖아요, 여러분들.
삼 일도 하기 힘든데 <laughs> 세 시간도 하기 힘든데 어? 삼 아승지겁이 얼마나 큰 게, 한 급이 얼마래요? 한 급이? 한 급이 이제 가로 세로 높이가 일 킬로미터가 되는 큰 바위가 있는데, 거기에 백 년에 한 번씩 하늘에서 선녀가 내려와서 그 돌을 디디고 땅으로 내려오는데, 그때 치맛자락에 이 바위가 따라서 다 없어지는 기간이 한 급이래요. 근데 그거를 헬 수 없이 막는 세, 곱하기 세 배를 더하는 만큼 상급이 지나야 육바라밀을 수행을 해야 보리와 <laughs> 열반을 성취하고 성불을 할 수 있대요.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그게? 어, 지금 이렇게 살다가 다음 생에 인간으로 다시 태어날지도 지금 알지도 못하는데, 그죠? 여러분 자신 있어요? 인간으로 다시 태어날? 천상에 다시 태어날 자신이 있어요? 근데 천상에 가도 또 안 된다 그러잖아요. 천상에 가면은 즐거움만 있기 때문에 괴로움을 몰라서 깨달으려고 하는 공부에 발심을 안 한대. 그러면 다시 인간으로 떨어져야 돼. 그래가지고 인간 세상에서 십선을 닦고 이렇게 해가지고 천상에 가도 중생계이기 때문에 계속 되돌이켜요. 조금 좋은데 조금 즐겁게 사는 것 뿐이지. 그래서 결국은 이제 적어도 어, 수행을 하려면은 소승이라 하더라도 어, 적어도 사성제는 닦아야 되고, 아니면 더 나아가서 이제 육바라밀은 행해야만 보리와 열반에서 성불을 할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치는데, 자, 그 다음에 조문의 가르침은 하고 그 다음을 한번 보세요.